솔직한 제 어린 시절에 그 부모님이 농장하는 거는 힘든 일인 것 같다. 아침을 같이 먹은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벌써 내려가서 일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 새벽에. 우유 주고 착유하고 사료 주고 풀 주고 하는 모습들을 항상 어렸을 때 봤기 때문에 내가 커서 한다고 해도 뭐 크게 어려울 건 없겠다. 두렵지는 않았어요. 그런 일 같은 경우에. 소를 키우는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소가 먹는 물, 사료, 소가 먹는 조사료, 환경 그런 것들을 적절하게 만드는 게 농장에서 해야 될 일이고, 사료회사의 컨설팅을 받아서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서 유량에 따라서 어느 정도의 영양 상황을 줄 것인가, 그걸 이제 고민해서 그렇게 하고 있고, MPT 같은 경우에는 건강상황을 확인하는 거잖아요. 농후사료랑 조사료를 이렇게 이렇게 줬는데 정말로 이 소가 영양 상태가 어떤 것인지 즉각적으로 확인을 할 수 있는 수치지 않습니까?
MPT는 소 우군의 건강을 검진하는 제도입니다. 소마다 생산성의 차이가 나고 일찍 병든 소가 있고 오랫동안 새끼도 잘 낳고 젖을 많이 내는 소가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현장에서 채취된 샘플이 저희 실험실에 도착하게 되면 혈액화학 자동 분석 장비를 통해서 혈액을 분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꼭 필요한 게 이 결과를 해석하는 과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을 어떻게 농장에서 이용할 수 있는가에 대한 또 다른 현장 해석을 저희가 담당하는 지역부장님께서 진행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MPT라는 것은 소의 몸속에서 이러한 영양소들이 어떻게 소화되고 흡수되고 저장되고 젖을 만든가 숨겨진 몸속의 비밀을 보는 것입니다. 저희 MPT의 목적, 목표는 건강한 소를 만드는 겁니다. 건강한 소가 깨끗한 우유를 만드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깨끗한 우유를 먹는 사람들의 몸과 마음이 또 건강해지는 겁니다.
건강한 젖소를 만들어서 소비자들, 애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우유를 만들어 나가는 거죠.